개빡치는 점프 게임이나 하고 있어야 되나? 데모니까 빨리 끝나겠지? 아 잠깐만, 믿을 게 못 되니까 데모 버전이어도 한 몇 시간 정도 게임을 할 거다에 대한 거 이제 보장을 들어놓고 가야 되니까 한번 봅시다. 어, 스테이지 삼 분량의 데모 버전이 공개되었습니다. 데모를 플레이하고 쿠쿠루 타워에 도전해보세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겠죠? 어, 깜짝아. 아 그래, 이게 한국어지. 너무 좋아요. 이 이름 뭐더라? 블레이드 블레이드 점퍼. 아, 게임 시작 쳐눌러버렸네. 개 같은 거. 아니에요. 오늘의 게임 블레이드 점퍼 데모입니다. 약간 점프하면서 하는 게임 같고요. 어, 스토리도 그래도 담은 것 같습니다. 일단 뭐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가볍게 즐겨보자는, 즐겨보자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왜 아까와 시작하는 게 다르지? 제자리 슬래시를 통해 상대 공격 튕겨내기. 뭔가 내가 스킵하지 말아야 될, 뭔가 스킵하지 말아야 될, 아 씨발, 뭔가 스킵하면 안 될 스토리 부분을 내가 스킵, 어? 어? 이게 아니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아니야? 어떤 박, 무슨 박자지 이게? 아 뭐야, 잠깐만. 아 확인. 어? 이게 아니야? 아 뭐지? 아, 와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 어려운데? <laughs> 뭐 하는 거야 시끄럽게. 나는 너가 불법 게임장을 전전하면서 싸우는 법을 까먹었을까봐 게임 컨트롤에 비유해서 안내해봤다. 그렇게 실력 안 죽었거든? 아니 많이 죽은 것 같던데 방금 보니까. 그런가 명성에 비해서는 뭔가 별론데? 명성이 대체 어느까지 정도길래 저걸로 저거 병성, 별로라 그러지? 그래서 쿠쿠루 타워의 데이터 심장 어떻게 할 것인가? 음, 소리를 좀 더 줄여야겠네요. 음, 그래, 이 싸움은 평생 끝나지 않는다. 이 임무의 끝이 무엇이든 지옥이라도 가는 게 최소한의 속죄일 거야. 그래야, 그래야 할게 한다고. 진짜인가? 오해 좋다. 첫 번째 임무 성공. 이제 그럼 내가 안내할 테니 잘해봅시다. 닭둘기. <laughs> 속, 속. 아, 점프는 안 되고 무조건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잠깐만. 아, 나 점프킹, 점프킹, 점프킹도 해본 적이 없는데? 아, 야, 잠깐만. 여긴가? 잠깐만, 여기서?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았다. 음. 야, 게임 좀 빡세네? <laughs> 게임 너무 빡센데? 어, 뭐야? 어, 여기가 타워인가? 아, 쿠루루 캔디? 시작부터 힘들게 됐다. 그래도 이쪽 하수구가 쿠쿠루 타워에 직결되는 동네인 것 같다. 여기부터는 쿠쿠루 타워의 구역이다. 아, 그렇다고 하네요. 멀쩡한 걸 보아하니 아무래도 쿠쿠 캔디 한 개를 이미 소화한 상태인가 보다.
캔디를 소화하지 못한 사람이 쿠쿠루 타워의 구역으로 돌아오면 몸이 찢겨 튕겨 나간다는데 어렴풋이 언젠간 먹었던 것 같네. 아, 아까 뭐 내가 그 강종해버린 그, 그게 쿠쿠루 캔디에 대한 설명이구나. 짜 좆됐네. 일단 자, 다시 해봅시다. 새로 시작을 눌렀어야 했나 보네요. 쿠쿠루 캔디 얼리얼리티가 도시에 유통한 신비의 사탕이다. 누군가는 도시를 지배하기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라고 말하고 얼리얼리티를 무너뜨릴 유일한 수단이라고 말한다. 그것이 지금 내 눈앞에 있다. 이걸 먹으면 정말 모든 고통을 잊고 진리를 깨우칠 수 있을까? 예리, 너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미 늦었다. 이것만이 나에게 남은 길이다. 쿠쿠루 캔디 한 개. 살라살라. 쿠쿠루 캔디 한 개를 소화했다. 그럼 일 레벨 오르나? 이천사십오 년 쿠쿠루 서울에는 <laughs> 그놈의 씨발 쿠쿠루 초거대 빌딩 쿠쿠루 타워에 사는 일 퍼센트의 시민들과 선택받지 못한 나머지 시민들이 나누어 살아, 나뉘어 살아가고 있다. 쿠쿠루 타워를 거점으로 도시를 지배하는 독재정부 얼리얼리티가, 얼리얼리티를 타도하기 위해 자경단 그라운드 제트는 오 년째 되는 기, 아, 질긴 싸움을 이어가고 있다. 오늘도 다, 다 열었다. 오늘은 왜 이렇게 안 되냐? 근데 내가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잘 기억은 안, 잘 기억은 안 난다. 그지 같은 게임. 곱게 <laughs> 게임이나 합시다. 그치? 이게 오락장에서 민폐짓을 하면은 이게 큰일이 나요. 이게 갑자기 이게 무서운 이제 이게 응아들한테 이게 뺨, 뺨을 맞을 수도 있어요. 이게. 어, 아, 쫓겨났나 보네. 어, 호수 이야기요? 내가 아는 그 바다랑 비슷한 거겠지? 아, 여기서 설명해 주는구나. 아, 이거 진짜기네? 아까 그러면은 여기, 여기를 이렇게 긴 거를 스킵. 어, 뭐야 이건 또. 아, 갑시다잉. 아, 그럼 여기까지 스킵된 거구나. 어, 아이씨, 나, 아니, 박친가? 아니, 박친가? 아, 박자 진짜 못 맞추겠네, 이거. 아니, 그놈의 박자가 문제긴 해. 오케이, 다시 여기부터 시작하면 되겠지? 오케이, 좋습니다. 일, 일 층계 잊고 싶은, 뭐라고요? 아, 씨발, 움직, 또 움직 처치라리, 개새끼 이거. 그 코트를 입은 사람들이 여기서 여정을 이-, 시작하곤 했는데, 자네도 쿠쿠루 타워를 오르려고? 그렇습니다만, 자네 쿠쿠루 캔디의 효능에 대해 아나? 타워를 오르려면 쿠쿠루 캔디를 계속 소화해야 할 텐데 효능을 잘 알고 대비해야 되지 않, 안 그래? 잘 들어. 먼저 한 개를 소화하면 현실을 잃는다네. 두 개를 소화하면 목적을 잃고, 세 개를 소화하면 기준을 잃어. 네 개를 소화하면 고통을 잃고, 다섯 개를 소화하면 생명을 잃는, 잃는다고 하네. 여섯 개를 소화하면 욕심을 잃고, 욕심을 잊고, 일곱 개를 소화하면 윤리를 잃지. 여덟 개를 소화하면 시간을 잃고, 아홉 개를 소화하면 존재를 잃는다고 하더군. 열 개를 소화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하는데 쿠쿠루 캔디를 만든 초유 박사의 말에 따르면 진리를 깨닫는다고 하더군.
완전 도시전설이 따로 없지. 젊은이를 데리고 쓸데없는 말을 길게 했군. 아무튼 타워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자네가 바라는 바를 이루길 바라겠네. 혹시 모르지 자네가 열 개를 소화하고 최정상 너머에 닿을지. 아, 솔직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열 개를 먹을 그런 좀 되게 미래에 약간 좀 되게 창창한 그런, 창창하다는 게 맞나? 근데 중반에 이 목숨을 잃어버리면 그 다음부터의 이제 진리라든가 뭐 윤리라든가 이런 건 어떻게 잃고 어떻게 잊는 거지? 쿠크리 캔디 하나만 소화할 수 있더라면. 아, 저렇게 되는구나. 쿠크리 캔디 못 먹으면. 쏴! 아이 씨브레. 아이 씨브레. 흐차. 아, 이거 제작자 그분인가 본데? 그 개빡치는 그 막 점프게임 만드셨던 분? 그거 먹을 거 좀 이슈? 음. 아, 씨발. 최대한 붙어서 짧게 점프. 짧게 점프는 아니네. 어? 한 번 또 올 때마다 해발고도 이, 마이너스 이백오십 미터. 아이 씨브레. 아, 잠깐만. 이게 맞습니까? 태초마을. 아, 나 이런 게임 진짜 존나 못하는데? 누구 있다. 새로 투입된 요원인가? 당신은 에이전트 옥타비아. 쿠쿠르 타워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오르고 있다. 너는 왜 타워를 오르고 있지? 오르고 있지? 그야 얼리얼리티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런 대의만으로는 타워의 시험을 감당할 수 없다. 하나 정보를 공유하자면 타워의 최정상에는 진리를 다, 진리에 닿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놈의 진리가 대체 뭔데? 진리는 곧 너가 원하는 모든 것이지. 그래? 좋은데? 그럼 죽은 자도 살아오게 할 수 있나? 살아 돌아오게 할 수 있나? 못할 것도 없지. 진리는 절대적이고 보편적이며 불편한, 불변하는 힘이다. 죽음이나 시공간 따위는 가볍게 초월한다고 하지. 아무튼 타워를, 타워를 오를, 오를 이유가 하나 생겼나? 나 역시 아니다. 그럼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수 있길 바라지. 둘기보 진짜야? 공공연한 소, 공공연한 소문, 소문이다. 진리에 도, 공공연한 소문이다. 진리에 도달하면 죽은 너의 여동생을 다시 만날 수도 있다. 아이, 아, 어허? 어, 휴? 풀? 풀? 어, 다행이다. 아! 아이씨, 안 돼. 풀? 아! 어이씨, 안 돼. 풀? 튕겨내기? 아니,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아. 이게, 아, 이게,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하여튼. 어, 어. 살짝? 졌어. 인형 로봇 놈들은 보이, 안 보이는 사이에, 어, 너가 쓰러뜨린 곰돌이는 녀석은, 녀석, 어, 인형 로봇들이 보이지 안, 안 보이는, 시- 어, 너가 쓰러뜨린 곰돌이 녀석은 녀석들의 최악, 녀석, <laughs> 녀석들 중 최약체일까나? 인형 로봇 놈들은 안 보이는 사이에 수리되어. 아, 그래서 다시 추가된다고?
그렇다고 하네요. 아, 아, 어, 아. 호. 호이자. 호이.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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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하면 되지 않을까? 됐다. 풀. 어! 후! 휴. 느낌이 약간 이쪽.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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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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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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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해. 헛! 풀? 아 잠깐만 짧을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휴. 풀. 아, 어, 어. 아니 이런 게임이 큰 문제점이 날 너무 심쿵하게 만들어. 아. 아니, 여기로, 여기로 와서 됐었네? 아, 아, 어, 어, 어. 너무 무섭고? 어? 아이, 씨부레. 흑! 나 이거 한 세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이씨, 오르려다가 병 걸리는 거 아니야, 나, 이거? 딱 붙어서, 풀. 착. 딱 붙어서, 착. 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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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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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거 어떻게 표현했는지 모르겠네. 좀 많이 세상이 밉다고 표현해야 되는 게 맞나? 음. 어, 왜, 뭐야, 아니, 야, 어, 에? 뭐? 아니, 오르고 싶긴 한데. <laughs> 아니, 씨. 아니, 씨발, 오르고 싶긴 한데. 어, 내가 존나 못해, 진짜. 진짜 말이 안 돼, 이거는. 아, 이렇게 못하는 게 말이 돼? 아, 진짜 말 안 돼, 이거는. 찻. 여긴가? 여긴가? 여긴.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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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니, 이게 받아치는 게 준비를 하고 있다가 딱, 어? 하고 있다가 자, 오늘 한 게임, 자, 블레이드 점프라고 하는 아주 즐거운 점프 게임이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런 게임이 내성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이제 <laughs> 이런 비극적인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다, 다 사정이 있는 일이고 다 이유가 있는 일이겠죠. 일단 게임을 좀 삭제한 다음에 그 재밌지 않았나. 예, 워낙 예, 잘 모르겠네요. 네, 이게 감이 안 오네. 이 내가 이게 점프를 해야지 이 점프가 어느 정도 되는 건지, 이게 뭐 내가 일 초를 땡기는 건지 내가 지금 이 초를 땡기고 있는 건지, 내가 뭐 본능대로 첫 스페이스바를 쳐누르고 있으니까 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게 오늘 한 게임 블레이드 점프라고 하는 게임이었습니다.